약학과는 인간의 건강과 직결된 의약품을 다루는 학문이자 실무 중심의 전공입니다. 우리가 흔히 약국에서 만나는 약뿐만 아니라 병원에서 사용하는 전문 의약품, 그리고 제약산업을 통해 개발되는 다양한 신약과 바이오 의약품까지 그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약학이 있습니다. 약학과에서는 바로 이 약물의 설계, 제조, 작용 원리, 관리, 그리고 임상에서의 활용까지 전반적인 이론과 실제를 배우게 됩니다. 따라서 이 학과를 선택하는 학생들은 단순히 약을 조제하는 기술자가 아니라 인류의 건강을 지키는 과학자로서, 그리고 신약 개발을 선도하는 연구자로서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이지요. 먼저 학문적 성격을 살펴보면 약학은 화학, 생명과학, 의학을 바탕으로 하는 융합 학문입니다. 신약을 설계하려면 유기화학과 물리화학을 통해 분자의 구조와 반응을 이해해야 하고, 생명과학을 통해 인체의 생리와 세포작용을 이해해야 합니다. 여기에 의학적 지식이 더해져야 약물이 어떻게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지, 부작용은 어떻게 발생하는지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학문이 결합되어 있다는 점에서 약학은 단순히 하나의 과목이 아니라 종합적인 사고력을 요구하는 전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공 교과목을 보면 기초 과목 단계에서는 일반화학, 유기화학, 생물학, 의약통계 등을 배우며 기초 체력을 다지게 됩니다. 이어서 심화 과목으로는 크게 네 영역으로 나눠집니다. 공통약학에서는 약물치료학, 약물학, 제제학, 생약학 등 약물의 본질과 활용에 대한 기본기를 쌓습니다. 임상약학에서는 임상화학, 임상약동학, 의약정보학 등을 통해 환자 치료 현장에서의 실제 약물 사용과 환자 중심 치료를 배우게 됩니다. 산업약학은 제약산업학, 바이오의약품학, 신약개발 과목으로 이어지며 제약회사에서 필요한 실무 지식을 직접 익힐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장 실무 실습이 포함되어 있어 지역 약국, 의료기관, 제약산업 현장에서 직접 실습을 하게 되는데, 이는 단순히 교과서적 지식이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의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약학과에 진학하려는 학생들이 고등학교에서 준비할 수 있는 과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선택 과목으로는 확률과 통계, 화학, 생명과학, 현대사회와 윤리가 권장됩니다. 이는 약학의 기초가 되는 수학적 분석 능력, 그리고 기초과학적 지식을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진로 선택 과목으로는 물질과 에너지, 화학 반응의 세계, 세포와 물질 대사, 생물의 유전, 법과 사회, 보건 등이 연결됩니다. 특히 화학과 생명과학 과목을 깊이 있게 공부하면 대학에서의 전공학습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또한 융합 선택 과목으로는 융합과학 탐구나 화학 실험이 개설되어 있어 탐구적 태도와 실험 경험을 바탕으로 대학 공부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결국 고등학교 단계에서 과학 과목을 균형 있게 공부하고 수학적 사고를 바탕으로 하는 분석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사 학과로는 미래산업약학 전공이나 제약학과가 있습니다. 이들 학과 역시 약물 연구와 개발을 중심으로 하지만 약학과는 보다 전통적이고 통합적인 커리큘럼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개설 대학은 전국적으로 넓게 분포해 있습니다. 서울 지역에서는 경희대학교, 덕성여자대학교, 동국대학교, 동덕여자대학교, 삼육대학교, 서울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숙명여자대학교, 연세대학교, 이화여자대학교, 중앙대학교 등이 대표적입니다. 수도권에서는 가천대학교, 가톨릭대학교, 아주대학교, 차의과학대학교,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에서 약학과가 운영됩니다. 수도권 외 지역으로는 강원대학교, 경북대학교, 경상국립대학교, 경성대학교, 계명대학교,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대구가톨릭대학교, 목포대학교, 부산대학교, 순천대학교, 영남대학교, 우석대학교, 원광대학교, 인제대학교, 전남대학교, 전북대학교, 제주대학교, 조선대학교, 충남대학교, 충북대학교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전국 대부분의 권역에 약학과가 설치되어 있어 학생들이 선택할 수 있는 폭은 매우 넓습니다. 졸업 후 진로를 살펴보면 가장 대표적인 길은 약사입니다. 약사는 크게 개국 약사, 즉 개인 약국을 운영하는 약사, 병원 약사, 제약회사와 연구소에서 근무하는 산업약사, 그리고 공공기관에서 활동하는 공공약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제약회사 연구원으로서 신약 개발이나 품질관리, 평가 업무에 종사할 수 있으며 임상시험에 참여하거나 의약품의 안전성을 검증하는 역할을 맡기도 합니다. 신약 개발 연구원으로서 새로운 치료제를 개발하는 연구자가 되는 것도 중요한 진로입니다. 최근에는 바이오 의약품, 유전자 치료제, 맞춤형 치료제와 같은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하면서 약학 전공자들의 활동 범위가 더욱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약학과는 어떤 학생에게 추천할 수 있을까요? 우선 생명과학, 화학, 의학에 관심이 깊고 사람의 건강 증진과 사회복원에 기여하고 싶은 학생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약물의 작용은 매우 세밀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꼼꼼한 관찰력과 분석적 사고를 필요로 합니다. 더불어 의약품은 직접적으로 사람의 생명과 건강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높은 윤리적 직업의식과 책임감이 필수적입니다. 단순히 학문적인 흥미를 넘어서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인류 건강에 기여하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가장 잘 맞는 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약학과는 단순한 약물 지식을 배우는 곳이 아니라 인류의 건강과 직결된 과학적 연구와 실무를 아우르는 종합 학문입니다. 학생들은 이곳에서 학문적 깊이를 쌓는 동시에 현장 경험을 통해 실질적인 역량을 키워나가게 됩니다. 졸업 후에는 약사, 연구원, 공공기관 전문가 등 다양한 길로 나아가며 그 모든 진로가 사회적으로도 가치 있고 안정적인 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학과를 정리하면 학생과 학부모, 여러분이 앞으로의 진로 선택에 보다 분명한 기준을 세울 수 있을 것입니다.